이천이십오 년 일산제일교회 사순절 말씀 묵상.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그래서 저도. 본문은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사순절을 맞아 우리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얼마 전 지인으로부터 새 한글 성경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본문부터 성경을 읽어나갈까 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사무엘상을 펴 읽기 시작했습니다. 사십 년이 넘도록 매번 읽는 성경 말씀이어도 마치 익숙한 곳을 찾아갈 때 느끼게 되는 느낌이 항상 같지 않듯이 말씀도 읽을 때마다 새로운 깨달음을 준다는 점에서 말씀은 그 뜻을 구하는 자녀들에게 살아 움직이는 지침서가 됩니다. 말씀을 읽어가면서 그토록 아기를 기다렸지만 아기가 생기지 않아 괴로워하던 한나의 상황에 점점 몰입이 되었습니다. 한나의 남편 엘가나는 열 아들 못지않게 한나에게 선하게 대하며 깊이 사랑했지만 결혼 후에 그들 사이에는 아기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한나의 태를 닫으셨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도 불임 부부가 많이 있습니다. 지인을 통해 들은 이야기로는 시험관을 통해 아기를 갖는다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 모릅니다. 호르몬 부작용으로 암이 발생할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기술이 발전한 오늘날에도 아이를 갖지 못해 힘들고 속상한 일이 많은데 당시의 유대 가부장 사회에서 아이가 없다는 것은 인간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구실을 하지 못하는 쓸모없는 인간, 잉여인간으로 취급받기에 마땅했을 것입니다. 특히 한나의 적수인 브닌나는 한나가 아기를 낳지 못함으로 인해 불가피하게 선택되었을 둘째 부인이었을 것입니다. 한나를 사랑했지만 사회적 규범이나 주변의 사람들의 압력으로 어쩔 수 없이 그것을 따를 수밖에 없었던 엘가나의 답답하고 괴로운 상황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브닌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막상 시집을 와보니 남편 엘가나의 마음이 자기에게 온전히 머물 수 없다는 사실을 금방 알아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로 인해 한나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분노와 함께 솟구쳤을 법합니다. 이런 복잡하고도 미묘한 관계, 끊임없이 이어지는 스트레스. 하나님은 왜 이런 일들을 그들에게 허락하신 걸까요? 하지만 한나는 결국 기도로 이 고난을 이겨냈고 그렇게 원했던 아들 사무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가 젖을 뗀 후에 한나는 우리 예쁜 하온이나 채이처럼 아직 많이 어린 아이를 데리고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아이를 위해 제가 기도했고 여호와께서 저의 요청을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아이를 여호와께 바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 항상 제 눈에 눈물이 어리는 것을 경험합니다. 한나는 의리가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한나는 자신이 당한 고난과 어려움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 자신을 건져주신 하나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더욱 훌륭한 것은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자발적으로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드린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한나가 아브라함보다 더 위대한 믿음의 행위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사순절을 시작하는 요즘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난날 우리의 힘들었던 상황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아무도 구해주지 못하는 어려움으로부터 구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전에 우리가 막막하고 어려웠던 상황에 처해 있었지만 그것을 해결해 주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도 한나처럼 그래서 저도 하나님의 은혜에 이렇게 보답하고 싶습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고 감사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오 년 일산제일교회 사순절 탄소금식 실천.